데일리 브리핑.
네, 오늘은 노동법 전문 주찬호 변호사와 함께합니다. 주 변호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거 캘리포니아주 노동법은 항상 빠른 속도로 변화되고 또 발전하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들리고 있는데 올 하반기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알아야 할 최신 변경 사항 또 규정 준수를 위한 노동법 역시 상당히 많다고 하는데요. 우리 고용주들이 반드시, 반드시 준수해야 하는 변경 사항 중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모든 고용주가 직원 채용 시 반드시 받는 서류 중에 하나인 이 아이 나인 폼이 하반기의 변경 사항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어, 미국 이민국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일일에 새로운 아이 나인 양식을 발표를 했습니다. 어, 고용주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일까지 현재 아이 나인 폼 양식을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하지만 십일월 일일부터는 어, 반드시 새로운 아이 나인 폼을 양식을 사용해야 되겠습니다.
음,
어, 이 새 양식은 이 프로세스를 좀 업데이트를 하고 어, 좀 간소화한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일단 섹션 일과 이를 단면 페이지로 줄였고요. 작성자의 인증 영역 역시 이동을 했습니다. 어, 태블릿이나 모바일, 모빌 장치에서 어, 양식을 작성할 수 있도록 가능케 만들었고요.
음.
양식을 또 쉽게 다운로드할 수 있, 있도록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어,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는 이 양식 아이 나인 폼의 지침, instruction의 길이가 열다섯 페이지 정도로 길었었는데요. 여덟 페이지로 줄이고 단계를 간소화했습니다. 이 변경 사항 중에 한 부분은 고용주가 아이 나인 문서를 직접 검사했는지 아니면 원격으로 어, 전자 버전을 검사했는지 확인하는 확인란이 포함이 되겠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코비드 나인틴 당시에 어, 이메일이나 문자로 전자 문서를 허용하는 임시 코비드 나인틴 규칙이 종료됐기 때문이고요.
음, 네.
따라서 어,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십일일까지는 삼월 이십일 팬데믹 이후에 고용된 모든 직원의 어, 고용 허가 문서를 물리적으로 어, 직접 검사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 새로 아이 나인, 새로, 새로운 아이 나인 폼 양식을 어, 고용주들은 다운로드해서 바로 사용을 하셔야 되겠고요. 특별히 이 서류 왼쪽 밑 부분에 보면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일일 날짜로 업데이트가 된 서류인지 어, 확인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음흠. 네네. 서류 아래쪽에 그게 어, 나와 있나 보네요.
표현이 되어 있나 보네요.
네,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물리적으로 점검한다는 얘기는 어떤 의미인가요?
아, 물리적으로 점검한다는 이유는 이제 직접, 어, 서류를 직접 보고 검사를 한다는 거고요. 어, 팬데믹에는 뭐 이메일로 보내거나 스캔으로 해서 피디에프 파일을 보냈는데, 어, 그럴 경우에는, 어, 가짜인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네, 실질적으로 이제 직접 검사가 필요하겠습니다.
예. 아, 네.
네. 그러면은 그 이 뭡니까, 노동법 업데이트 중에 코비드 십구와 관련된 최근 판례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팬데믹이 이미 삼 년이 지나지 않습니까?
네.
그럼 이게 어떤 내용의 판례고 고용주들에게 어떤 영향을 줄지 좀 궁금합니다.
네, 이 삼 년이 지난 거는 맞습니다. 하지만 삼 년 전에 케이스를 이제 판결이 내려지고 있고요.
음, 네.
어, 캘리포니아 대법원은 지난달 직원 가족들에게 코비드 나인틴이 확산, 확, 확산되는 것을 방지할 의무가 고용주에게는 없다라는 점을 분명히 함으로써 고용주에게 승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 판결은 팬데믹 기간 동안 고용주가 직장에서 발생해서 가족들에게 전염되는 코비드 나인틴 감염에 대한 책임으로부터 보호해주는 이 캘리포니아 주의 고용주들에게는 아주 드문 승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아, 코비드 나인틴 관련된 또 하나의 판례가 있습니다. 이 캘리포니아 항소법원은 고용주가 코비드 봉쇄 기간 동안, 어, 격리 기간이 아니라 봉쇄 기간, stay home order가 내린 기간이 되겠습니다.
네.
재택근무 비용을 상환해야 한다고 판결을 합니다. 이 고용주는 비용이 직원의 직무 결과인 경우 재택근무 직원에 의해 발생한 비용을 변상할 의무가 있다고 판결을 내렸습니다.
음, 음.
이 원고는 정규 업무에 필요한 인터넷 액세스, 그리고 전화 서비스, 컴퓨터와 헤드셋이 필요한 아이비엠의 직원이었습니다.
네.
어, 이천이십 년 삼월 십구일 이 캘리포니아 주지사의 행정명령으로 인해서 어, 아이비엠 원고를 포함한 다른 직원들은 집에 머물면서 정규 업무를 수행하도록 지시를 했고요.
네.
원고는 집에서 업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서비스와 장비에 대한 비용을 지불을 했지만 아이비엠은 어떠한 비용도 상환하지 않았습니다.
음, 음.
하급법원은 이 정부, 아이비엠이 정부 명령에 따라서 조치를 취했고 아이비엠이 직원의 재택근무 비용의 직접적인 원인이 아니다. 정부 명령이 중간 원인이다라면서 아이비엠 편을 들어줬습니다.
음흠. 네.
하지만 항소법원은 일 심 법원의 결정이 잘못된 해석이다라고 판결을 했고요.
음, 네.
회사가 예상치 못한 업무 비용도 회사의 책임이다. 그리고, 어, 그런 책임이 입법부의 의도와 일치한다라면서 원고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어, 원격 근무를 허-, 허용하는 고용주는 이 고용주가 원격 근무에 대한 결정을 직접 내리지 않은 경우에도 원격 근무 비용을 상환해야 한다는 것으로 해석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어, 원인이 어쨌든 이 회사의 이익을 창출해내는, 어, 직무, 행위였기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 가지 여쭤볼 게 있는데요.
네.
보통 각 가정에 인터넷 서비스를 다 받고 있잖아요. 개인적으로.
네.
네. 그런데 이제 회사와 관련해서 재택근무를 하면서 이제 인터넷을 사용을 하게 될 때, 이거는 회사가 비용을 <laughs> 해야 되는 건가요?
네.
아니면 제가 어차피 인터넷 사용하니까 내가 내는 인터넷 비용이니까 그냥 써야 되는 건가요? 이런 것도 좀 궁금하네요.
네. 어, 그 회, 어, 법적인 노동법 차원에서 보게 되면, 어, 회사는 프리 라이드, 자동, 어, 무료로 탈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어, 자기 개인에 쓰는 인터넷 서비스를 사용을 했더라도 직무에 관련된, 어, 그런 사용을 했다면, 어, 이 비용을 상환해 줘야 되는 그러한 법이 되겠습니다.
아, 네. 예. 어허. 아, 그렇군요. 네.
네.
자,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도 임금과 관련한 노동법 소송이 꾸준히 많다고 해요. 어, 후반기에 이 문제만큼은 캘리포니아주의 고용주분들이 반드시 인지하고 고쳤으면 좋겠다 하는 뭐 노동법과 관련한 임금과 관련한 이슈가 따로 있을까요?
네, 어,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굳이 한 가지를 뽑는다면, 어, 직원의 타임카드 기록이 되겠고요.
음, 네. 예. 아, 네.
직원의 타임카드 기록에 라운딩, 이 반올림 반내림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음,
어, 이천이십삼 년 지난 칠 개월을, 어, 보게 되면 임금 기록 라운딩 소송이 상당히 많았고요. 이게 기록의 문제다 보니까 합의도, 어, 비교적 쉽지 않은 어려운 분쟁이 되겠습니다.
음,
이 반올림 정책을 사용하는 분이 아직도 계신다면 이 표면적으로 겉으로 보기에는 중립적일지라도 이 관행을 즉시 종료하는 것이, 어, 바람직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제 펀치 기록에 따라서 시간을 지불하는 관행으로 전환을 해야 되겠고요.
음, 음, 네.
따라서 이 미지급 임금에 대한 이 잠재적인 책임을 예방하는 가장 지혜로운 방법이 되겠습니다. 특히 이 타임카드를 전자식으로 바꾸신 고용주, installation 하신 분들은 라운딩 여부를 확인을 하셔야 되겠고요. 특히 이 time card machine의 세팅이 합법적으로 정확히 되어 있는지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
음, 만일 이 직원의 소셜 미디어 사용을 어디까지 통제가 할 수가 있나요?
네, 이 소셜 미디어는 사실 직원 문제들뿐만이 아닙니다. 어, 저희 대부분도 이제 좀 문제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laughs> 네.
어, 특히 이 소셜 미디어에 요즘 그 lazy girl job이라는 문구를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한국말로는 어, 게으른 여자 직업, 어, 이라는 문구인데요.
네.
어, 최근 인터넷에서 굉장히 큰 화제거리였습니다. 이 특히 틱톡에서 굉장히, 어, 이 화제거리가 됐었는데요.
게으른 여자 직업이라는 뜻은 일단 집에서 편안하게 원격 근무를 할 수 있는 그런 잡이 되겠고요.
음흠.
그리고 상사 또한 굉장히 느긋하고 어, flexible한 그러한 상사가 있는 직업. 그리고 오후 네 시나 다섯 시까지만 고정 근무를 하면서 연봉 육만에서 팔만 달러 이상의 어, 잡을 뜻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더 나은 일과 삶의 균형을 추구하는 이 젊은 세대가 선호하는 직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떻게 보면 이 직원들이 적은 노동을 하고 높은 급여를 기대하는 고용주에게 좀 불합리한 <laughs> 기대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어, 이 소셜미디어 틱톡을 보게 되면 이 온갖 lazy girl job에 대한 포스팅이 상당히 많이 올라와 있고요.
음.
어, 그 내용을 좀 보게 되면 아, 요즘 세대들의 일에 대한 이 견해, 이 mentality가 어떤지 충분히 파악할 수 있는 어, 그러한 트렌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음흠.
어, 이런 lazy girl job을 추구하는 직원들이 통계에 따르면 절, 절반 이상이 근무 시간의 반 이상을 소셜미디어에 사용을 한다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네. 와.
참 대단히 많은 시간입니다.
네. 어마어마한 시간이네.
어, 네, 직원의 사십팔 시간이 개인적인 용도로 소셜미디어를 근무 시간 최대 네 시간까지 사용을 한다는 통계가 나와 있고요.
예. 네.
어, 중요한 문제는 이 고용주가 이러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어떠한 방법을 어, 추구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어, 이슈가 되겠습니다.
네.
어, 하지만 요즘에는 이 고용주가 직장에서 이 소셜미디어를 사용을 수용을 해야 하는지 안 해야 하는지 굉장히 큰 딜레마에 빠져 있는 게 사실이고요.
예.
어, 제 개인적인 의견은 이 소셜미디어가 우리 삶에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이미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소셜미디어는 우리가 어, 뭐 개인적인 사용을 떠나서 현재 이벤트에 대한 정보를 유지하고 또 경쟁 업체가 어, 무엇을 하고 있는지 파악을 하고 또 더 나아가서는 직장 동료와 상사와 연락을 할 수 있는 좋은 방법과 도구가 되고 있습니다.
음흠. 네.
어, 그렇다면은 반대로 소셜미디어가 존재하지 않았을 때도 분명히 근무 태만인 직원들이 여전히 문제였을 거고요.
네. <laughs> 네네.
네, 다만 이 소셜미디어를 네 시간 동안 보는 대신에 어, 책을 읽는다거나 잡담을 한다거나 다른 일을 했을 것이다라는 의견도 상당히 많습니다.
네. 음흠. 아, 그렇겠네요. 네네.
네네.
네.
예, 이 통제를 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회사의 사규, 어, 핸드북이나 폴리시를 통해서 관리를 해야, 되, 해야 되겠고요. 이 업무에 관련되지 않은 소셜미디어 사용은 어, 폴리시를 통해서 당연히 제한이 가능합니다.
네. 여기까지 해야 되겠습니다.
하지, 네네.
변호사님, 시간이 너무 많이 갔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네.
예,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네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노동법 전문 주철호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